나무공 고고싱. 너 갑바 보스상. 네 번이야. 쳤으니까. 너도 갑바 벗어, 이씨. 그래서, 너도 할 거야? 너도 참가요. <laughs> 미안. 줘요. 손을, 어딨니? 내일 4시가 됐나가. 나, 아씨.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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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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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야, 나, 왜, 나만 때려, 진짜, 씨. 스바. <laughs> 와. 와. 안 해. 안 해먹어, 진짜. 근데 너 무슨 노래 불러? 또 귀요미 송 아니겠지? 또, 그 고음 아니겠지? 야! 저기요. 저기요, 무슨 노래 불러요? 저기요, 무슨 노래 불러요? 저 무슨 노래 불러요? 꺼져. <laughs> 뭔 노래 불러요? 알았어. 아니, 니가 이거 따라, 진짜! 와, 미친놈. 너 근데 좋은 날 몇 번 부르니? 좋은 날이랑? 좋은 날에 귀요미송 많이 몰라, 얘 진짜. <laughs> 야, 노아야, 니가 저장해줘라, 그냥, 진짜. 너 좋은 날밖에 몰라, 근데? <laughs> 근데 야, 콜라야, 나 진짜 좋은 날밖에 몰라. 어? 뭐라고요? 너 혹시, 와, 와, 왜 때려? 어, 어. <laughs> 와, 대박. 어, 뭐라고?
아니, 노래. 너 노래 좋은 날 모르지, 솔직히 말하면, 진짜로. 아니, 로아, 니가 정해? 로아 보고 정해달라 할래, 그냥, 진짜. 아니. 진짜? 아나. 잠시만, 기다려. 뭐, 마이크 임성과 좀. 나 컴퓨터 바꿔야 된 그러려면.
그러면 그냥 좋은 날 해.
아, 그냥 컴퓨터를 바꾼 소리가 컴퓨터를 다른 걸로 설정한다고. 니 그리고 그거 하면 네 마이크에도 잡힌디 그만하리.
괜찮아, 그냥 해.
아니, 로아.
뭘?
니 그거 너무 크게 잡힌디. 나 크게 해놨어, 볼륨.
아, 그래? 그거 안 할게.
잠시만, 잠시만.
야, 근데 많거든? 원띵 뭐해?
아니야, 아니야, 그냥 좋은 날 하라고 그냥.
아, 미친놈.
어디 부르기 어려워.
맞아, 은근, 은근 어려워.
박치 절대 못 불러.
그래, 나 좋은 박치라고?
박자가 이렇게 엇박자 같이 그렇게 돼가지고.
잠시만, 나 컴퓨터 좀.
잠시만, 내가 잔잔한 노래 들려줄게. 기다려봐봐.
나 지금 할게.
기다려봐.
기다리기 없어. 그 노래 그만 틀지?
어, 좀 여기 올라와.
좋은 날이 왜 이렇게 많아?
올라와.
야, 좋은 날 너무 많은데?
<laughs>
이 좋은 날.
좋은 날 노래가 너무 많은데? 아유, 좋은 날? 아니, 저 우주인 두 명이 왜 있냐?
시작.
잠시만, 나 틀어야 돼. 아, 나 또 귀찮아. 이래서 깔았죠. 오! 가사 있다. 오, 가사 있다. <laughs>
가사 있어도 돼? 불러, 일단.
나 만년 이것만 부른다, 근데? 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, 오늘따라 왜 바람은 또 완벽한지. 아! 그냥 모르는 척, 너 들은 척, 노린 척 화제를 시작할까? 말 못하게 입 맞출까? 눈물이 차올랐어 고개 들어 흐르지 못하게 너 살짝 웃어. 내게 왜 이런지 무슨 말을 하는지 오늘 했던 모든 말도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울면서 하늘 떠올랐던 말 나는요 오빠가 좋은걸.
좋게.
<laughs> 유로아, 근데 이거 눈덩이도 그거 데미지 들어가?
아우씨. 가만히 놔둬라. 지금 안 부른다 진짜.
빨리 해.
새로 맡긴 내 머리는 눈물로였는지. 잠시만 왜 이래. 맞아 나를 실수였던 건지 아직 모르는 척 못하는 척 없이 날 사랑 물어볼까 그냥 가자고 얘기를 할까. 눈물이 잘났어 고개 들어 흐르지 못하게 더 살짝 웃어. 내게 왜 이런지 무슨 말을 하는지 오늘 했던 모든 말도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살면서 하늘은 나 몰랐던 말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
에코.
어떡해. 아이고 뭐가
자, 아직 하이라이트 남았습니다.
이런 나를 보고 그런 슬픈 말은 하지 말아요. 하지 없는 건지 소름들한 건지 믿을 수가 없는걸요. 눈물은 나오는데 활짝 웃어. 네 앞을 막고서 막 크게 웃어. 내게 왜 이런지 부끄럼도 없는지 자존심은 곱게 접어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어쩌면 다시 못할 바로 그 말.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
오, 이제 하이라이트. 에코.
I've been my dream. 아!
마지막까지, 마지막까지, 마지막까지.
이렇게 좋은 날. 아, 먹어! 아, 목 아파.
<laughs> 마코 위에서 봐봐.
아, 목 아파. 와, 대박! 네!
안 나오냐?
꼬리잡기 여기서 마치겠고요! 화영장! 이제 화영장 같지만, 여기서 끝나겠습니다.
빨리 빨리 올라와.
여기서 BJ 마쿠였고요.
내려와야지.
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뿅!
아니, 아니, 아.